2025년 4월 7일 Winchester Clan 오버워치2 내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진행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5팀 대 6팀 간의 경기 보고 계십니다. 꽥수, 제리, 라블, 요한, 그 다음에 사이대, 그 다음에 6팀 마빈, 지우, 서리, 이빈, 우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은 현재 이제 5팀 대 6팀 이제 조합이 좀 굉장히 비슷한 부분도 있긴 한데요. 네, 근데 또 여기 이렇게 반가운 하지만 또 끔찍한 그런 얼굴이 하나 있습니다. 둠피스트가 있는데요. 이제 그래도 일단은 레드팀 일단 초반에 그렇게까지 빡세게 네, 접근을 하지 못했었는데 순간적으로 네, 소수적의 요한 선수거든요. 요한 선수를 잡고 시작을 하고요. 자, 그러면 그 사이에 이거 균화를 낼 수 있을까요? 근데 네, 오히려 고립돼가지고 다운된 이제 마빈 선수였고요. 순간적으로 네, 그만큼 블루팀 지금 단단하게 플레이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레드팀은 한번 이렇게 물려날 수밖에 없고요. 35%. 자, 이번 판 이렇게 첫 내전에 또 참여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가운데 어떤 모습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가 많이 되고, 자, 꽥수 선수가 어느새가 나노 강화제가 돌아왔습니다. 이러면은 상대팀에 어떠한 그런 공세가 있을 때 그걸 한 턴 정도는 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근데 이거 순간적으로 겐지가 이렇게 튕겨내기로 네, 서리 선수를 잡아냈고요. 자, 좋은 플레이가 한 번씩으로 보여줬죠. 자, 그리고 용검을 한번 싹싹 긁어내는데요. 네, 둠피스트도 검 앞에서는 어쩔 도리가 없었습니다. 이거 지훈 선수가 이렇게 네, 키리코 궁까지 쓰면서 이렇게 버텨보려 했었던 것 같은데 밀고 들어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 나왔어야 했거든요. 근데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았고, 그러면 이번에 다시 한번 들어가야겠죠. 네, 이번 나노 강화제는 서로 있고 한데 여기서 꽥수 선수랑 제리 선수의 이 오버클럭도 있거든요. 자, 이제 슬슬 들어가야 합니다. 근데 지금 바로 다운? 딜러가 다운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95%? 자, 일단 나노 강화제 쓰면서까지 이거 좀 들어가려 하는 건데, 네, 일단 한 명 잡아내고, 근데 그 다음 근데 수면 맞았어요? 그리고 오버클럭으로 지금 딜라인 다 잡아주고 있는데요, 제리 선수가? 힐 밴까지 맛있게 야무지게 돌아갔고요. 파멸의 일격? 네. 이거 버틸 수가 있을까요? 마지막에? 네네네. 자, 이거 추가 시간까지 끝나갑니다. 마지막에 근데 마빈 선수도 진짜 집요하게 버티고 이렇게 상대팀 데려가려 하는 플레이가 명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 1세트는 이렇게 가져가 주었고요.
1대 0.
전투 중. 이제 괜찮을 거야.
자, 이번엔 또 다른 이제 3와 2라운드 맵에서 새로운 반등을 보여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6팀.
불완전함에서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어요. 내 기술력을 이렇게 써야 하다니.
안녕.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거점을 공격해.
자, 이번엔 둠피스트에서 윈스턴으로 바꿔준 마빈 선수의 모습이고요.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상대팀을 좌우로 압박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리 선수가 네, 또 이런 다채로운 픽을 꺼내주고 있고요. 일단 근데 마빈 선수가 일단 다운이 되었어가지고 이거 조금 빡셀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힐을 받아야죠. 네. 자, 그런데 이제 라브 선수가 슬슬 압박해서 오고 있고요. 이거 하나씩 하나씩 탱커가 없다 보니까 이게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전선이 밀릴 수밖에 없어요, 이게.
정밀과 통제.
너무 강합니다. 네.
좋은 건가?
다시 한번 그러면은 팀 침착하게 들어갈 준비를 해봐야겠죠. 근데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계속 무언가 잘리는 그림이 나오는 게 좀 많이 뼈가 아플 것 같긴 해요. 지금 제리 선수가 이렇게 잡아주는 플레이가 아까부터 너무 좋은데요? 딜을 너무 야무지게 잘 넣어주고 백소스 어디서가 또 금방 돌아오고.
지원 고맙다.
아, 잡았어요. 저거 지금 탱커가 없어요.
어디 제대로 해보실까?
그래도 일단은 딜러끼리 한 번씩 교환을 해주었고요. 자, 그리고 나노 강화제 듣고 들어가 봅니다. 자탄까지 엮어주면서 이거 야무지게 다 때려잡을 수 있겠는데요. 이거 앞에서 막을 수 있죠, 이러면은. 자, 키리코는 탈출 하긴 하지만 이게 많이 아파요, 벌써. 네. 그런데다가 아직 이게 끝이 아니라서 네, 오버클럭도 남아있고 키리코 공으로 이렇게 또 보조도 가능하기 때문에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들어가야겠죠. 네.
자, 키리코 궁 서로 써주고요. 자, 제리 다운됐어요. 그래도 일단은 상대팀의 주요한 선수를 하나 잡아주고, 자, 그리고 앞에 가가지고 네, 오우, 신명나게 이렇게 후드려 패고 있습니다. 마빈 선수 그동안 즐거웠지 이제 나의 턴이야 라고 하면서 혼내주고 있고요. 기가 막힙니다. 네, 이렇게 또 오버클럭까지 마저 이렇게 써주면서 우야 선수가 마무리를 해주는 모습이었고, 그래도 이번만큼은 쉽게 쉽게 주진 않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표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레드팀. 자, 전지 다시 하고요. 이거 딜라인을 일부러 이렇게 잘 노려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네, 서리 선수의 궁극기까지 야무지게 잘 같이 들어갔고, 이게 이런 식으로 가면은 또 나쁘지 않은 그런, 네네. 근데 그렇다고 죽으면 안 돼요. 네, 잘 아군이 또 커버도 해줘야 할 것이고, 네, 너무 좋은데요 이거는. 아니, 지혜 선수가 특히나 지금 뭐 딜러인지 힐러인지 모를 정도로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이 선수 에임이 이 선수 지금 굉장합니다. 오, 이거 지금 5, 6팀 치열한 교전 이루어지고 있고, 힐 밴 살짝 아파요. 네, 그래도 별 이상은 없었고, 자, 근데 이제 슬슬 이쪽도 궁이 돌아오는 용검! 자, 나노 용검이, 네, 아, 수면 맞았어요. 기가 막힌데요 이거. 그러면은 자, 이쪽도 물론 수면이긴 했는데 마비 선수도 네, 근데 마비 선수 순간적으로 너무 깊이 들어왔다가 다운되었고요 바로. 이거는 그러면 이거 전선 밀리는데요. 잠시만요. 저 이거 네, 95%에서 점령 당하고요. 일단은 마빈 선수가 네, 와가지고 이거 게이지 채우고 할 수가 있을까요? 네. 네, 일단은 궁극기는 돌아왔고 시간 최대한 뻐겨야 합니다. 자, 힐 밴 받긴 했는데, 자, 일부러 지금 어그로 그렇게 끌고 빠지고 하는 거죠 이거. 그러면서 아군 이렇게 와주었고요. 아직 한 턴 남았다 라고 생각을 해야 해요. 아직은 모릅니다. 서로 궁극기도 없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럴 때일수록 오버클럭 같은 이런 이제 딜러들의 에임이 더욱 중요하거든요. 자, 키리코 궁 써줬고, 자, 탱커 다운. 아, 그리고 들어갈 선수가 없어져서 이렇게 이쪽은 5팀의 승리로 가져가게 됩니다. 오, 마빈 선수가 또.